안녕하세요. 지유명차일광점입니다. 오늘은 새로 들어온 작가차호 25점 중 고학근 작가 차호를 중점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11점 정도 들어왔어요. 그래서 가볍게 쇼케이스에 먼저 슥 보여드리고요. 다음번부터 4점씩 나눠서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차호들이 제법 많이 들어와서 오늘 다 한 번씩 씻기고 그리고 광내고 그리고 쓰담쓰담 예뻐해 주느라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이제 한 점 한 점 보여드릴게요. 편원여의호인데요. 단정하게 잘 눌린 안정감 있는 이런 원형 형태, 그리고 짜잔 이렇게 큼지막하게 복스럽게 여의 문양을 잘 새겨 놨습니다. 이 차호 또한 입구가 넓어요. 이번에 어떻게 주문을 하다 보니 이렇게 다 묵직하면서 그리고 입구가 제법 큼지막한 차호들을 좀 주문을 했더라고요. 대구릉화호입니다. 대구 이렇게 입구가 엄청 널찍하답니다. 그리고 청렴함을 상징하는 능화꽃이 아름답게 호신 전체에 이렇게 각으로 표현이 된 차호입니다. 디테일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크기가 한 170cc 정도 되는 제법 무게가 있는 묵직한 차호랍니다.
한와호인데요. 크기가 240cc 정도 되는 제법 크면서 또 이 차호 또한 굉장히 묵직해요. 그리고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호신과 뚜껑에 골드 단풍잎과 그리고 무당벌레가 총 6개가 이렇게 법랑채로 표현이 된 좀 독특한 차호랍니다. 예쁘죠? 그리고 입구도 이렇게 널찍하답니다. 조금 독특한 형태의 차호인데요. 웅응전시호인데요. 이 웅웅이 찾아보니까 독수리더라고요. 그리고 전시가 활짝 날개를 펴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짜잔! 이렇게 날개짓을 음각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실물로 보면 볼수록 더 빠져드는 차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 두 니료를 섞어서 만드는 교니 기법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표현을 해놓은 수준이 높은 차호입니다. 팡팡 터지는 과즙미가 쏙 숨어있는 요 노란 알갱이들이 매력적인 유표입니다. 석표보다는 조금 더 유하게 동글동글하게 흘러가는 선이 참 매력적인 차호예요.
저의 이번 고학근 작가 가성비 1픽 편돈호입니다. 150cc에 약간 낮은 형태의 이렇게 물수제비 같이 흐르는 매력이 참 좋은 차호인데요. 니료가 참 끝내주더라고요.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그윽한 굉장히 감색의 차분한 톤의 브라운 톤입니다. 실물 보시고 직접 데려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짜잔! 동글동글 귀여운 서시 형태의 대나무를 붙인 죽서시입니다. 280cc의 꽤 큰 대품이고요. 그리고 이 청회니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금방 작업할 때 이 매트하게 건조가 되면서 굉장히 잘 마르는 재질이라고 해요. 그래서 청회니 사실 굉장히 만들기 난이도가 높고 귀한 니료랍니다. 깔끔하게 짜잔 잘 나왔어요. 차를 우려보고 딱 반한 청수니로 만든 육방정낙입니다. 굉장히 단정하면서도 이 엣지 있게 흐르는 선들이 참 매력적이에요. 이 형태를 보니까 진짜 만들기 힘든 난이도 높은 조형이더라고요. 크기가 180cc 정도 되고요. 그리고 굉장히 안정적이게 낮으면서 니료도 두툼하고 청수니로 만들어서 숙차 맛있게 우리는 차호 찾으셨다 하시는 분들 딱 좋을 것 같아요.
단정하게 완을 엎어놓은 형태의 그리고 약간의 이런 육방으로 엣지 있는 포인트를 준 완릉호입니다. 크기가 160cc로 쓰기 딱 좋고요. 묵직해요, 이 차호도. 그리고 이 교형 형태의 이 혼유가 제법 크게 나와서 잡기에 상당히 편리하고요. 짜잔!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차의 출입이 또 쏙 굉장히 편한, 굉장히 입구가 널찍한 형태의 차호입니다. 저조청니인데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포인트 조형까지 정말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이번에 자가니로 들어온 시운호인데요. 크기가 200cc 정도 되고, 이 고학근 작가가 다루는 초콜릿빛 자사호들이 차를 우려보면 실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니료 하나만을 보고도 바로 주문을 넣은 고학근 작가의 단정한 차호입니다. 거륜, 마차의 바퀴 모양을 상징하는 차호인데요. 상당히 깔끔합니다. 정말 단정하고요. 봐도 봐도 질리지 않을 조형일 것 같아요. 그리고 거륜호 같은 경우에는 200cc인데 가장 킥은 이렇게 평평하게 눌러주는 맛이 있는 뚜껑이랍니다. 상당히 맨질맨질하고 잘 만들었어요.
오늘은 11점의 고학근 차호를 빠르게 휘리릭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 주문을 하고 보니 제가 제법 파격적인 스타일의 차호들도 주문을 조금 해놨더라고요. 근데 역시나 뭐니 뭐니 해도 니료가 좋은 차호에 눈길이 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중 역시 원탑은 니료 특허까지 낸 이 오달 작가의 본산 농리 실물을 영접하니 정말 엘레강스했고요. 그리고 손녀와 작가 차호도 가격이 너무 좋게 들어왔는데 니료가 정말 좋더라고요. 거기다가 워낙에 손재주가 좋은 작가라서 이 만듦의 디테일이 정말 하트가 막 쏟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우군 작가의 차호도 몇 점 드려봤는데 세상에 작가님 진짜로 독특하면서도 질 좋은 니료로 이렇게 작업을 하는 역시나 직급이 고급공예 미술사지만 실력파 작가님이시더라고요. 그럼 다음번에는 다시 고학근 작가 차호 조금 더 디테일하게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니료 좋은 하이엔드 작가 차호 소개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